아산병원 말기 진단을 받고 항암 32번, 방사선을 50번을 했어요. 근데 뼈까지 전이 돼갖고 걸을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고 누워만 있을 그런 정도였어요.
생생 우리누리 요양병원에서 지내시면서 좋았던 점이 있으셨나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우선 저는 식탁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먹는 게 중요한데 너무 그동안 못 먹어놔서요. 여기 오니까 막 너무 좋은 거예요. 식탁을 이렇게 잘해줄 수가 있나. 저는 정말 밥을 너무 잘 먹어요. 지금까지도요.
신아종 11-1을 드시고 느낀 변화가 있으셨나요?
산후조리를 못해서 엄청 추위를 많이 타요. 항암을 많이 하고 이제 뭐 방사선 하다 보니까 후유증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심지어 어깨도 안 올라가고 앉았다 일어날 수도 없고 남들은 몰라요. 근데 정말 힘들어서 많은 유산균 이거 쉽게 말해서 많이 먹어봤어요. 뭐 별 그렇게 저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지난번에 강의 오셨을 때 듣고 나니까 아, 이거다 싶더라고요. 또 우리 같은 눈매가 이거를 몇 년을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건강해요. 와, 그러냐고. 그래서 저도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이제 좋은 점이 저 피부가 엄청 고와져 버렸어요. 기미가 많이 끼었었거든요. 사람들이 여기서도 그래요. 아니, 뭘 하는데 피부가 그렇게 곱네요. 우선 피부가 많이 고와졌고 또 우선 저 같은 경우도 소화가 안 돼서 먹으면 화장실을 갔어요. 근데 우리는 요즘에 하루에 한 번 그런 걸 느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지금 막 4포도 먹고 잊어버릴 땐 2포도 먹고 꾸준히 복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좀 이거를 많이 좀 알리고 싶더라고요. 서울에서 병원에 2년 동안 있는 동안에 38kg까지 빠져가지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어쩌면 좋냐고 막 머리는 다 빻고 정말 그런 저기를 보내왔어요. 그랬는데 너무 정말 이렇게 건강한 내 모습을 봐도 제가요 너무너무 놀라워요. 그래서 지금 와서는 제가 정말 11일까지 꼭 열심히 먹고 또 여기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고 있는 거 보면 옛날 봤던 사람들이 맞냐고 물어봐요. 제가 맞냐고. 그 정도로. 그래서 이번에도 거기에 있던 분이 여기 병원에 입원을 하러 왔어요. 너무 놀라는 거예요. 아주 차에서부터 언니 맞아? 언니 맞아? 자꾸 그러는 거예요. 옛날 그런 모습을 봐갔기 때문에. 그래서 참 여기 와서 저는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하고요.